안녕하세요. 1년하고도 100일차 맞은 알코올 중독자 나눈 김입니다. 오늘 드디어 100일이 안 올 줄 알았는데 왔네요. 그리고 선생님들이 구독 많이 해주시고 또 칭찬의 글도 많이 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제가 안 해본 일을 해보다 보니까 뭐 더욱더 새롭고 뭐 좋은 소리도 많이 듣고 그렇게 됐는데요. 앞으로 또 기회가 닿으면 한 번 더 해볼 생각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선생님들이 제 100일에 대해서 많은 축하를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힘이 좀 많이 나고요. 그 다음에 저도 못할 줄 알았는데 이 100일이라는 거를 할 수 있게 도와주신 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오늘은 다른 짓 안 하고요. 오늘 오프가 있는데 오프라인이 하나 잡혀 있는데 못 간다고 연락드렸고요. 몸이 조금 안 좋아서 못 간다고 연락드렸고, 또 내일은 100일 를 무사히 마쳤다고 또 하나의 영상이 내일 올라갈 겁니다. 그 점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선생님들 모두 건강하시고요. 저도 건강히 잘 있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